안녕하세요. 덕스골프의 강덕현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웨지 비교 영상인데요. 이번에 클리브랜드에서 새로운 웨지가 출시돼가지고 한번 여러분께 소개도 시켜드릴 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. 오늘 제가 영상에서 사용할 웨지는 이천이십 년 클리브랜드 신제품 알티엑스 집코어라는 웨지예요. 그래서 오늘 이 신제품을 클리브랜드의 십이 년 전 웨지랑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자, 이거는 클리브랜드의 씨지 십이라는 이천팔 년도쯤 출시됐던 모델인데요. 십이 년 안에 클리브랜드의 기술력이 얼마나 발전을 했을지 저랑 같이 알아볼게요. 그래서 이 화면에 보시면 이 왼쪽에 스핀 레이트가 백스핀이 얼마나 먹냐, 저기 오른쪽이 토탈 거리가 얼마나 나갔냐예요. 저 두 가지 데이터를 기준으로 비교를 해볼 거고요. 가장 먼저 풀스윙, 그 다음에 하프 스윙, 그 다음에 어프로치 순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참고로 팔천칠백이나 구천 이상의 백스핀이 뜻하는 게 뭐냐면 그린에 맞자마자 백스핀이 먹거나 탁 그 자리에 서는 만큼의 백스핀 양을 얘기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 신형 클리브랜드 웨지랑 이천팔 년도 웨지를 비교해 봤는데요. 손에 전해지는 감은 신형이 훨씬 부드러워요. 씨지 십이 같은 경우는 뭐 감이 나쁘진 않지만 살짝 딱딱한 감이 조금 있고, 부드럽게 스핀을 많이 먹이는데도 풀스윙을 할 때 거리가 많이 나는 게 여기 헤드 위쪽에 ZIPCORE weight가 있어요. 위쪽에 weight가 달려있다 보니까 공을 딱 맞췄을 때 얘가 너무 위로만 뜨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어느 정도 뻗어가면서 백스핀 양을 굉장히 많이 확보해 줄 수 있다는 게 이 웨지의 큰 장점 같아요. 오늘 제 웨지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